안녕하세요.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 현재 흥구석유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니고 현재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으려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걸까요? 저 역시도 매일같이 흥구석유를 지켜보고 있는데 방향이 궁금합니다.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날부터 고점이니까 여러분들 매도하셔라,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주 전입니다. 고점 신호 발생, 수익일 때 싹 다 파셔라. 이 영상을 올려드린 때가 여기였어요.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에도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다행히 반등하기는 했지만 3일 연속해서 주가가 빠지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주가가 밀렸습니다. 18,000원에서 11,000원까지 대략적으로 7,000원 많이 하락한 거죠. 제가 여기에서 어그로 끌려고 여러분들께 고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고점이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고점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호가창, 체결창, 분봉, 일봉, 주봉, 체결 내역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제가 고점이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겁주려고 내려간다, 파셔라 말씀을 드린 것도 아니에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게 제 목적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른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스코 DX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1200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42,500원부터 현재 49,950원까지 이틀 만에 15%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1,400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15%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흥구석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흥구석유는 12,000원과 11,000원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주가는 다시 원점 6,000원 또는 5,000원까지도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지금 유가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유가는 매일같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흥구석유 주가도 같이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선 오늘 첫 번째 중요한 이슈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방금 나온 소식이에요. 전쟁 4주 만에 헤즈볼라의 리더 수장이 연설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겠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상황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 전쟁이 한 달 가까이 이어지는 가운데 사실상 확전의 열쇠를 쥔 헤즈볼라의 수장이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오늘 뉴스에 따라서 상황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확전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흥구석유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주가는 다시 내려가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점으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에 주가가 반등하면 이 구간에서는 매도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매도 구간이에요. 세력들도 팔고 있습니다. 세력들도. 여러분들도 같이 파셔야 돼요. 그리고 손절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탈하면 6,000원, 4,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현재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매수할 때는 아니에요. 파실 때입니다. 현재 흥구석유가 없다. 솔직히 쳐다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은 보유자들이 어떻게 팔고 나오느냐 이런 상황이지 신규 매수로 들어간다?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신규로 들어간다면 아까 말씀드린 확전 그런 부분이 생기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로 붙을 수는 있으나 그거는 굉장히 어려운 스킬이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초보분들은 쳐다보지도 말자. 매수할 때 아니다. 보유자들이 매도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는 매도하시자. 주가가 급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만약에 평단이 지금 여기다 하시는 분들은 미련 없이 터시고요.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미련 없이 일단 다 터시고 빠져나오시는 쪽으로 초점을 잡으시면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 초보분들 아직 경험이 많지 않으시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 저한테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세요. 언제 팔까요? 지금 평단이 얼만데 어떻게 할까요? 여쭤보고 계시는데 제가 이번에 우리 흥구석유 주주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하락할 수 있으니 이 손실을 피하시라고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반등이 나오면 혹은 조금이라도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타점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서 손실 피하시도록 제가 꼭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흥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흥구. 그러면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돼요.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흥구석유에서 손실 없이 빠져나오시면 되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다른 종목에서 수익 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그동안 주식하면서 손실이 너무 크다. 이 손실 억울해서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